2050 탄소중립 실현을 위해 충북도가 탄소중립 관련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주요 사업은 탄소중립 추진단 확대와 탄소중립 지원센터 운영 등입니다. 도는 기존의 탄소중립 추진단을 시민단체가 함께하는 민관추진단으로 확대 재편할 계획입니다. 또한 도는 공공부문에서 2030년까지 온실가스를 50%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기후변화 교육을 실시하고 온실가스 감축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등 지역 주도의 탄소중립 실천에 힘쓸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저밀집 여행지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는 가운데 충북도가 산림휴양복지시설 개선 사업에 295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연휴양림 14곳에 146억 원, 치유의 숲 2곳에 47억 원, 산림 레포츠 시설 2곳에 46억 원을 투입합니다. 또한 생활권 등산로 정비와 탐방로 조성 사업 등에 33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 밖에 도는 산림복지 서비스 확대와 전문 일자리 창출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본격적인 산림휴양복지 서비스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도와 농협 충북지역본부가 백설기데이 행사로 쌀 소비 촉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이우종 행정부지사를 비롯해 농협 충북지역본부 이정표 본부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쌀에 대한 관심을 제고하고 소비를 활성화하기 위해 진행됐으며 3월 14일 화이트데이에 사탕 대신 우리 쌀로 만든 백설기를 선물하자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주요 행사로 충북도청 직원을 대상으로 백설기 떡과 쌀과자를 나눔하고 충북쌀 홍보 팸플릿을 배부했습니다. 충북도가 에너지 취약계층에게 난방비를 확대 지원합니다. 이번 지원 대상은 등유 및 LPG 보일러를 주 난방수단으로 사용하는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이며 신청 기간은 4월 7일까지입니다. 현재 시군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접수를 받고 있으며 기초생활수급자는 카드 형태로, 차상위 계층은 종이 쿠폰 형태로 지원합니다. 한편 도는 신규 신청 접수 기간 동안 언론 보도와 SNS 등으로 안내해 누락되는 도민이 없도록 홍보하고 있습니다. 도 관계자는 에너지 취약계층을 적극적으로 발굴해 소외되는 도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가 10월 17일부터 21일까지 5일간 오송 생명과학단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엑스포는 작년과 달리 전면 오프라인 행사로 열리며 넉넉한 부지에 주차장도 충분히 확보돼 관람객의 편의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노마스크 시대 색조 화장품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에 따라 다양한 컬러를 테마로 최신 뷰티 제품 소개와 각종 체험 행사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도는 이번 엑스포를 통해 기업 200곳과 바이어 700명, 관람객 10만 명 이상 유치를 목표로 인지도 상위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할 계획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 중원문화재단이 다음 달부터 뮤지트 아카데미를 운영합니다. 뮤지트 아카데미는 작곡 프로그램과 체계적 음악 교육 프로그램 등으로 구성됩니다. 특히 올해는 나만의 노래 만들기 프로그램도 새로 선보입니다. 옥천교육도서관이 평생학습 프로그램 수강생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초등학생을 위한 다양한 독서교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챗GPT를 이용한 AI 동화 제작 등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16일까지이며 자세한 내용은 옥천교육도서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천군이 혁신도시 순환노선 일부를 개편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노선 개편은 통학여건 개선 등 주민 이동 편리를 위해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진천여객이나 군건설교통과 교통행정팀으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괴산군이 카카오톡 지방세 환급 신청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이 서비스는 24시간 신청이 가능하고 간편한 자료 제출로 신속한 환급이 가능합니다. 지방세 환급 안내문을 받은 대상자가 카카오톡 앱에서 괴산군 지방세 환급을 검색한 뒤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충북 CBS가 새봄맞이 음악회를 개최합니다. 음악회는 오는 28일 청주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음악회에는 가수 조장혁과 박강성 등이 출연합니다. 음악회 초대권은 충북 CBS 안내실에서 선착순으로 지급하며 무료로 배부합니다. 청주시가 2023년도 직지대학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직지대학은 직지의 역사적 가치를 알리기 위한 과정과 홍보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이수자에게는 직지 지도사 인증서와 수료증이 수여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나라 인쇄 문화를 알리는 홍보요원이나 박물관 교육 프로그램 강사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교육생 20명은 오는 4월 18일부터 충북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선착순 모집합니다.